안녕하세요. 정직한 중고차 밀리언카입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 패밀리카로 인기 정말 많은 차량이죠. 팰리세이드 차량입니다. 자, 소개해드리는 팰리세이드 차량이 가격이 한동안 정말 안 떨어졌어요. 근데 2025년 되고 나서 금액이 정말 많이 떨어졌습니다. 자, 지금 매물이 2천만원대 초반부터 뭐 3천만원대까지 형성이 되어 있는데, 자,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2,199만원부터 2,439만원까지 총 8대 준비했습니다. 고객님들께서 찾으시는 팰리세이드 전국 최저가 매물은 저희 밀리언카에서 오늘 다 소개해드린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팰리세이드 차량은 출고 가격이 3천만원, 4천만원대로 일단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가격대가 정말 지금 좋게 나와 있어요. 그래서 고객님들께서 만약에 찾으시는 팰리세이드가 어디서 가장 저렴한 매물을 찾을 수 있을까 하셨을 때 저희 밀리언카 채널 영상 보시면은 가장 전국에서 가장 저렴한 매물들이 어떤 매물들이 있는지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일단 영상 8대 바로 소개해 드릴게요. 자, 영상 보시기 전에 저희 밀리언카 채널 구독해 주시면 매일 새로 들어온 차량의 최저가 정보랑 좋은 차량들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고, 저희 밀리언카는 전국 탁송, 전액 할부 전부 가능하고요. 그리고 고객님들 지금 타시고 계시는 차량 매입까지 도와드리니까요. 많은 문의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8대. 자, 첫 번째 차량입니다. 자, 해당 차량 지금 2019년형, 자, 17만 킬로 주행한 차량인데요. 주행거리가 적지는 않지만 20만 킬로 이하기 때문에 성능보증보험 가입 가능하고요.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지금 17만 킬로대에 지금 2199만원, 가격이 전국 최저가입니다. 자, 괜찮은 매물 중에서 지금 전국 최저가 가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회색 차량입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이제 팰리세이드는 옵션도 상당히 좋은데요. 자, 뭐 전방 안전, 차로 안전, 후측방 안전, 주차 안전, 뭐 이런 편의 기능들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지금 이렇게 변속은 전부 다 이렇게 버튼식으로 가능하시고요. 뭐 풀 오토 에어컨 당연히 들어가 있고, 자, 운전석 열선 통풍, 조수석 열선 통풍, 자, 그리고 핸들 열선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드라이브 모드 변경 가능하고, 그리고 오토 홀드 기능까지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자, 시트 컨디션 지금 17만 킬로인데도 불구하고 양호하고요. 자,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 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지금 앞에 이런 판이 들어가 있게 되면은 고객님들께서 반자율 기능이 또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뒷자리도 열선이 포함되어 있고요. 차선 이탈, 측후방, 그리고 전자파킹 이런 편의 기능들 많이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자, 옵션 지금 보실 때 이 차량은 지금 선루프도 들어가 있네요. 자, 옵션 보실 때 일단 지금 팰리세이드는 Exclusive랑 그리고 프레스티지 이렇게 두 가지 등급으로 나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해당 차량 지금 렌트 이력 없고요. 자, 사고는 무사고 차량에 외판 부위는 지금 판금 2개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자, 판금만 지금 교환도 있네요. 판금 교환 이렇게 외판에만 있고, 자, 주요 골격은 찍혀 있는 거 전혀 없죠. 네, 미세누유나 누유누수 불량 전혀 없습니다. 자, 이런 지금 외판에만 교환 판금이 있다고 하면은 고객님들께서 성능상에 전혀 문제 없다고 봐주시면 되고, 네, 겉에만 지금 상처가 있던 것들 전부 다, 네, 치료 완료해서, 네, 이렇게 타실 수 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 차량 보겠습니다. 자, 3.8 가솔린이에요. 자, 방금 전 차량 같은 경우에는 네, 2.2 디젤이었죠. 자, 3.8 가솔린 사륜구동이고요. Exclusive 등급입니다. 자, 19년형에 13만 6천 킬로로 주행거리도 양호하고요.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6개월 1만 킬로까지 보증이 가능한 차량입니다. 자, 지금 다른 옵션들은 네, 동일하게 다 들어가 있고, 이 차량은 지금 후측방은 지금 빠져 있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차선 이탈만 들어가 있고요. 자, 내비게이션 길게 예쁘게 잘 들어가 있고요. 자, 후방 카메라, 그리고 하이패스 룸미러, 자, 뒷자리 열선, 자, 그리고 이 보시는 지금 널찍한 뒷자리, 뒷공간, 여기가 지금 고객님들께서 많이 이렇게 팰리세이드를 찾아주시는 이유인 것 같습니다. 자, 여기에 짐도 많이 싣는데도 불구하고 대형 지금 SUV이기 때문에 제 앞에 지금 가족분들 다 타시고 여행 가실 짐도 전부 다 실으실 수 있는 팰리세이드 차량입니다. 자, 렌트 이력이 있고요. 사고는 무사고 차량에 단순 수리 없이 아주 깔끔한 완전 무사고입니다. 자, 미세누유나 누유누수 불량도 전혀 없습니다. 네, 이런 차량들은 차량 판매 금방 되죠. 네, 차량 정말 괜찮죠. 자, 다음 차량입니다. 자, 해당 차량 지금 청색 계열의 차량이고요. 자, 21년형에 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 10만 3천 킬로로 주행거리도 좋습니다. 자, 3.8 가솔린 Exclusive 등급이고요. 컨비니언스 패키지 추가로 포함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자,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 시트 상태 양호하고요. 자, 양쪽 열선 통풍 기능 뭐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죠. 네, 이 차량도 지금 네, 차선 이탈만 들어가 있고 전동 트렁크 들어가 있습니다. 자, 렌트 이력 있고요. 사고는 무사고에 단순 수리 없이 아주 깔끔하죠. 네, 찍혀 있는 거 아무것도 없고요. 자, 미세누유나 누유누수 불량도 전혀 없는 차량입니다. 자, 다음 차량입니다. 자, 흰색 차량인데요. 자, 흰색 매물 찾으신다고 하시면은 팰리세이드 흰색 차량 중에서 제일 최저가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 차량도 지금 옵션은 동일하게 다 들어가 있고 차량은 상태 아주 깔끔합니다. 자, 렌트 이력 없고요. 사고는 무사고 차량에 단순 수리 없이 아주 깔끔한 차량이고, 해당 차량 지금 1인 신조 차량이라서 네, 이 차량은 등속 조인트 불량이 또 찍혀 있네요. 네, 이거 같은 경우에는 구매하신다고 하면은 네, 해결해드리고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차량 지금 1인 신조 차량이고 지금 7만 킬로대, 네, 7만 킬로대 들어가 있는 차량, 7만 킬로에 지금 금액은 2,349만 원입니다. 자, 다음 차량 보겠습니다. 자, 19년형에 10만 6천 킬로 주행한 차량입니다. 3.8 가솔린 익스클루시브 등급이고요. 해당 차량 지금 회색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6개월 1만 킬로 보증 가능한 차량이고요. 차량 옵션은 익스클루시브 등급 동일하게 다 들어가 있습니다. 자, 지금 스마트 크루즈 다 들어가 있고, 자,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지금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지금 포함이 되어 있네요. 헤드업 디스플레이에 지금 전동 트렁크 들어가 있습니다. 자, 성능 한번 볼게요. 자, 렌트 이력 없고요. 사고 무사고에 단순 수리 없이 아주 깔끔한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자, 미세누유나 누유 누수 불량도 전혀 없죠. 네, 이 차량도 지금 2,350만 원에 지금 판매 중이니까 고객님들께서 차량 번호 4자리 외워두신 다음에 저희 밀리언카로 연락 주시면 됩니다. 자, 다음 차량 보겠습니다. 자, 20년형에 자, 14만 8천 킬로 주행한 차량이고요. 자, 검정색 바디에 지금 팰리세이드입니다. 자, 3.8 가솔린이에요. 해당 차량. 자, 이 차량 가솔린 모델로 네, 조용하게 이제 운영하시기 좋은 차량이죠. 자, 지금 시트는 레드 시트로 또 들어가 있습니다. 자, 블랙 색상의 레드 시트 조합, 네, 멋지죠. 자, 핸들은 네, 커버 씌워 놓은 거고요. 자, 메모리 시트 들어가 있고 차선 이탈 측후방, 그리고 전자 파킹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 자, 헤드업 디스플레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자, around view도 들어가 있고요. 자, 그리고 전동 트렁크까지 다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런 옵션 네, 다 찾으시는 고객님들께서는 이 차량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성능 한번 보겠습니다. 자, 렌트 이력 없고요. 사고는 무사고 차량의 단순 수리 없이 아주 깔끔한 완전 무사고고, 미세누유나 누유 누수 불량 전혀 없습니다. 자, 옵션 빵빵하게 지금 뭐 head-up, around view 이거 고급 옵션들 전부 다 들어가 있죠. 자, 이 차량 2,370만원. 네, 다음 차량 보겠습니다. 3.8 가솔린 사륜구동 프레스티지예요. 자, 익스클루시브 다음 등급 프레스티지 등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19년형에 자, 10만 9천 킬로 주행한 팰리세이드입니다. 자, 색상은 남색 색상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실내는 지금 베이지 시트로 지금 또 들어가 있는데, 자, 아주 깔끔하죠. 네, 지금 색상이 조합이 아주 좋습니다. 네, 차량 아주 깔끔하게 지금 광택 작업, 실내 클리닝 전부 다 해놨고요. 자, 후방 카메라 그리고 뒷자리도 보시면 네, 열선 통풍이 양쪽에 다 있어요. 자, 옵션이 좋죠, 상당히. 자, 차선 이탈 측후방 뭐 다 들어가 있고요. 이 정도면은 뭐 없는 옵션 없이 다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성능 한번 보겠습니다. 자, 렌트 이력 지금 있고요. 사고는 무사고 차량의 단순 수리 없이 네, 아주 깔끔한 차량입니다. 자, 미세누유나 누유 누수 불량도 전혀 없죠. 네, 이 차량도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뒷자리에 열선 통풍까지 있는 차량, 네, 추천드릴게요. 자, 다음 차량입니다. 자, 19년형에 10만 9천 킬로. 자, 이 차량 마지막 차량인데요.
자, 흰색 차량이고요. 자, 보시는 것처럼 지금 차량 상태는 아주 깔끔합니다. 자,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 시트 컨디션 굉장히 좋아요, 지금. 네, 아주 짱짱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10만 9천 킬로인데 이 차량 깔끔한 이유, 네, 1인 신조 차량입니다. 19년 1월에 신차 출고 받으신 분이 소유자 변경 없이 지금까지 타시다가 판매하신 차량이에요. 자, 양쪽에 열선 통풍 다 들어가 있고요. 자, 이 차량도 프레스티지 등급이라서 뭐 차선 이탈 측후방, 전자 파킹 다 들어가 있고, 자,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그리고 자, 뒷자리도 보시는 것처럼 열선 통풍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전동 트렁크 들어가 있고요. 네, 타이어나 휠 상태도 양호합니다. 자, 성능 한번 보겠습니다. 렌트 이력이 있고요. 사고는 무사고 차량에 단순 수리 없이 지금 완전 무사고네요. 완전 무사고 차량. 자, 미세누유나 누수 불량 전혀 없고요. 네, 프레스티지 등급에 지금 뒷자리 열선 통풍까지 있는 차량. 네, 옵션도 좋고, 자, 흰색 차량에 지금 10만 9천 킬로밖에 주행을 하지 않았습니다. 금액도 다운시켜서 지금 2,439만 원에 판매 중인 차량입니다. 자, 여기까지 오늘 팰리세이드 소개해드렸고요. 가솔린 모델과 네, 경유 모델 네, 잘 확인해 주시고 사륜구동인지 아닌지도 잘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린 지금 팰리세이드 차량, 이 차량 이외에도 정말 많은 매물이 있어요. 고객님들께서 필요하신 매물 있으시면 언제든지 연락 주시고, 자, 영상에서 제가 가성비 좋은 매물들 네, 소개해드렸을 때 마음에 드신 차량 있으시면 차량 번호 4자리 외워두신 다음에 저희 밀리언카로 연락 주시면 빠르게 상담 가능하시고, 자, 이런 가성비 좋은 매물들은 매물이 빨리 나갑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네, 결정되시면은 망설이지 마시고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저희 밀리언카는 전국 탁송, 전액 할부 다 가능하니까요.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오늘도 밀리언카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